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녀들 위로하시고 하늘의 은혜와 능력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은 환하게 빛나는 의인의 빛이라는 제목으로 잠언 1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항해와 표류를 구분하는 결정적인 기준은 목적지의 유무입니다. 아무리 희미하다 해도 저 바다 멀리 등대의 불빛을 향해 나아가면 그것은 항해입니다. 그러나 벌건 대낮이라 해도 목적 없이 바다에 두둥실 떠 있다면 그것은 표류이지요. 우리의 인생을 표류가 아닌 항해로 만들어주는 것이 등대의 불빛과도 같은 격언입니다. 잠언에는 인생의 길을 보여주는 보석과도 같은 귀한 말씀들이 가득합니다. 저는 여행을 참 좋아합니다. 처음 미국에 왔을 때 좋았던 점은 자동차로 여행할 곳이 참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대여섯 시간 운전을 해서 이동하는 것은 보통이었고 10시간 넘게 운전을 해서 방문한 곳도 꽤 많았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도 길을 헤맨 적이 없습니다. 짐작하시는 대로 내비게이션 때문입니다. 내비게이션만 따라가면 길을 잘못 들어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바로 여행과 같지요. 먼 길을 가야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40년 길을 방황했지만 그럼에도 길을 잃지 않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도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잠언의 말씀들이 인생의 구름기둥, 불기둥이 되어 준다는 것이죠. 먼저 말하고 듣는 것에 대한 귀한 가르침을 줍니다. 1절을 보십시오. 지혜 있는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아버지는 그 자녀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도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랑과 지혜의 말을 듣지 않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또 있을까요? 더욱이 우리의 참된 아버지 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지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일보다 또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렇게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말을 하느냐도 중요합니다. 2절을 보십시오. 사람은 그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사람은 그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대한 결과로 살아갑니다. 선한 마음을 품어 선한 말을 하면 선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지요. 반대로 마음이 포악하여 악한 말을 내뱉으면 그 말의 열매로 인하여 쓰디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마음의 중요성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마음이 바로 모든 말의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4절과 5절 그리고 6절은 부지런한 마음, 의로운 마음, 그리고 정직한 마음에 대한 중요성을 역설합니다. 재물과의 관계도 인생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죠. 7절과 8절이 이에 대해 말해줍니다. 7절은 겉으로는 부자처럼 보이지만 실상 가난한 사람이 있고, 가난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부자인 사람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겉만 보고 섣부르게 판단해서는 안 될 것이요. 또한 허식과 허세의 삶이 오히려 우리를 공허하게 한다는 중요한 가르침을 주는 격언이라 하겠습니다. 또 8절은 물질이 때로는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 오히려 가난한 것이 더 유익이 될 수도 있음을 언급하며 물질이 우리 삶의 절대 조건이 아님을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귀한 가르침들이 등장하죠. 9절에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날 것입니다. 10절과 11절에 권면을 듣는 자가 지혜 있는 자이지요. 성실로 모은 재물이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12절에 소원을 이루며 사는 자의 삶에 생명의 열매가 풍성히 맺힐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 앞선 진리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13절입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누가 아비의 교훈을 멸시하며 험한 말을 입에 담고 악을 마음에 품으며 가식의 삶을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명을 경외하며 순종하는 자는 삶 속에서 의인의 빛이 환하게 빛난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항해하는 인생입니까? 표류하는 인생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의의 빛, 진리의 말씀을 붙잡아 고단한 인생 가운데서도 평안의 포구, 은혜의 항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주님 손에 붙들림 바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대로 그 불기둥, 구름기둥에 순종하며 나아가 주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